십일월 사 주차 단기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점, 추천주 아니고요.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 매매하셔야 되고 분산 비중 조절 필수고, 지금 욕심낼 시장은 아니에요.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을 챙겨가는 습관 가장 중요한. 지수 하락 추세로 바뀌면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수 간단히만 좀 볼 건데요. 코스피 지수 자, 상승 다음에 조정받고 다시 상승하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삼 일 동안 이렇게 단봉이 출현되고 있습니다. 자, 단봉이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위로 돌파, 아래로 이탈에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성이 요렇게나 요렇게 정해질 수가 있겠죠. 오선을 기준으로 잡고 오선 이탈하면은 하락 좀 보수적으로 보고요. 오선 지켜내주고 상승해서 여기 윗부분 돌파를 해주면 좀 단기적으로 상승 구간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수가 상승으로 틀어진다면 기술주 중심으로 좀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관심 종목은 기술주 중심으로 골랐는데, 반대로 말해서 내려가면은 기술주는 내려갈 수 있으니까 지수가 내려갈 때는 관심 종목 안 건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니까 지수가 오를 때만 관심 종목 관심 가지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에이아이 챗봇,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팅, 재택근무 쪽으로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이고요. 아, 지수가 반등한다면 인공지능 쪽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최근에 지수가 하락기에, 그러니까 팔월부터 시작해서 쭉 내렸었는데 팔월, 구월에 오히려 상승을 해줬던 섹터, 그 중에서도 많이 올랐던 종목이고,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좀 지켜주고 있습니다. 백이십 선 근방에서 그러면서 이렇게 수렴을 살짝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수렴 부분을 갭을 한번 돌파 다음에 그 윗부분에서 좀 지켜주고 있고, 오선, 육십 선, 이십 선 위쪽에서 좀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켜내주고 한번 돌려 세울지 오천 원 round figure 부분에서 좀 공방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금요일 꼬리 부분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면 되겠네요. 여기에 중심 부분이기도 하고 직전 고점대기도 하니깐요. 여기를 돌파한다면 관심, 돌파 안 하고 내려간다면은 다시 갭 부분 하방에서 돌려 세우는지 전저점 윗부분에서 돌려 세우는지 또 봐야 되겠죠. 당연히 지수 중심으로. 그 다음에 인공지능 클라우드 쪽으로 솔트룩스 역시 같은 섹터이기 때문에 칠, 팔, 구월에 상승해줬고 쭉 내려가지고 직전 저점대에서 한번 반등, 이십 선 딛고 다시 올라서 육십, 백이십 부분 여기에 십자도지를 걸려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십자도지 상방 부분 돌파력을 좀 보면 되겠죠. 다음은 같은 섹터의 마음 에이아이고요. 역시 같은 섹터니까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전고점대 돌파 다음에 많이 상승하고 그 다음 내려와가지고 직전 저점대 여기 하나 둘 세 번 뜯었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대죠. 여기서 다시 반등을 주고 있고 여기서 쌍바닥에 고점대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서다가 직전 고점대에서 한번 훅 내리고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만약에 훅 내린다면 다시 돌려 세울 때도 한번 보면 되겠고, 만약 이대로 그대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기 지금 저항받고 있는 고점대 부분, 여기 십자도지 큰 부분의 상방 정도 돌파를 할 때 round figure 뭐 삼만 오백 원 정도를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이기도 하고 지금 뭐 유에이엠, 그 다음 방위 방산 이쪽으로도 함께 걸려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종목은 이천이십삼 년을 주도한 우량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하락을 쭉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되돌리면서 크게 있던 전고점대 한번 돌파 다음에 이십 선 안착 중입니다. 과연 이십 선 찍어주고 한 번 더 시세를 줄지, 단일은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서 반등하지 못하면은 쭉 이렇게까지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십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지를 잘 봐야 되고, 지켜주고 오 선 돌파할 때 정도를 잘 보면 되겠죠. 직전 고점대기도 하니까요. 자, 대략적으로 이 부분, 여기 직전에 고점대 부분, 그 부분이 오 선 걸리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회복을 할 때 한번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신규 상장 쪽으로 크라우드웍스 상장하고 급등하고 쭉 그대로 내려가지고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고점 대비 대략적으로 한 칠십삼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렇게 내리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찍어주고 이십 선 내려온 거 try 중이에요. 이렇게 지켜내주고 과연 이십 선 돌파하고 이 추세 돌파하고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신규 상장주 크라우드웍스 최근에 도지 두 번 달렸는데 첫 번째 도지의 상방 부분 회복 한번 보고요. 살짝 로봇 쪽으로 넘어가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개의 고점 돌파 다음에 내려와서 다, 이, 다시 두 개의 고점 부분을 회복, 이 부분 지지 저항 역할을 하고 있죠. 그죠? 내려와서 여기 저항 돌파 지지, 이 부분 지지 받고 다시 되돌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탄력을 받을지 지금 오 선 지켜내고 있는데 오 선 이탈한다면 다시 이십 선 반등 때 보면 되고, 바로 되돌려준다면 이날의 음봉 고점대 돌파력을 한번 중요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T로보틱스, 자, 상승 다음에 장기 이평선 이백 선까지 이십 개구, 육십 개구, 백이십 개구 다 내려와서 여기서 한 번, 두 번 고점 이렇게 만들고 저점 올려가는 형태, 더 내려온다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지 보면 되겠고, 지금 내려와서 여기 이십 선 살짝 밑에 있어요. 어, 어쨌든 이십 선 윗부분에서 다시 되돌려서, 자, 이 음봉의 중심, 이 전날 도지 아래 꼬리 정도 회복을 해줄 때 한번 관심 가져보고요. 자, 그 다음에 반도체 쪽으로 살짝 넘어가 볼게요. 반도체 첫 번째는 피에스케이 홀딩스. 자, 팔월, 구월, 시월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에도 불구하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위쪽에서 잘 지켜주고 있는 종목이었고, 최근에 다시 살짝 반등을 해줄 때 전고점대까지 어느 순간 회복하고 난 다음에 이십 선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점은 조금 조금씩 경신을, 저점도 조금 조금씩 경신을 해주니까 추세적으로는 관심을 가져보고 볼만한 종목이 되겠죠. 자, 대략적으로 요 부분, 야, 여기 갭 부분의 상방이고요. 갭, 여기 십자도지 하방이고 왼쪽 쭉 가서 여기 갭 부분의 상방 부분이에요. 대략적으로 이런 부분을 회복해 줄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두 번째 반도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당연히 지금 뭐 에이치비엠 쪽으로 계속해서 좀 이슈가 있으니까 한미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거고, 자, 오픈엣지는 직전 저점대를 내려오고 난 다음에 빨리 회복을 해서 전저점대 여기를 한번 딛고 이십 선 딛고 다시 되돌리고 장기평 백이십, 육십 부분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돌파를 못하면 또 밀리겠죠, 당연히. 그냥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봐 보자. 돌파를 하는지. 대략적으로 이 부분 이날 음봉의 중심이기도 하고요. 이 전에 도지 두 번 달린 것의 갭 상방 부분이기도 하고, 이 정도 돌파할 때 한번 보고요. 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 이 종목 역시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시장이 안 좋을 때도 불구하고 자, 상승하다 육십 딛고 반등, 육십 딛고 반등, 육십 깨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지지인 백이십 선 딛고 난 다음에 상승 육십 딛고 다시 되돌리고 있고 고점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죠? 비슷하게 이런 고점대를 두고 하나, 둘, 셋, 네 번 맞았는데 아, 이제는 돌파를 좀 해줘야 되겠죠. 돌파를 한 다음에 하면 시세, 돌파 못하면 또 훅 밀릴 수가 있겠죠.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윗부분, 상방 부분을 돌파를 한지 잘 보자고요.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볼만한 위치가 이날 음봉의 시가 부분, 전날 십자도지 상방 부분이기도 하고, 자, 이 부분 돌파할 때 한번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반도체 하나 더 보면 하나 마이크론 역시 다른 종목들 다 내려가는데 이 종목 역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고 고점 돌파, 고점 또 돌파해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돌파하기 전에 보면 세 번 육십 선에서 뒤져줬기 때문에 바닥을 한번 강하게 딛고 반등, 반등 다음에 최초의 이십 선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서 되돌리는지 무너지는지 딱 볼만한 위치가 되겠죠. 이십 선 딛고 다시 돌려서 다시 오 선 정도 돌파를 할 때 보면 좋겠죠. 그 부분이 대략적으로 이 음봉의 중심 정도 되고 그 부분이 오 선, 이 전날의 저점대 이렇게 되니까 음, 중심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차전지, 뭐 방위, 드론 여러가지 걸려있는 에스코넥 한번 보고요. 크게 이렇게 보면은 큰 박스예요. 여기 윗부분, 여기 윗부분. 윗부분까지 다시 진입을 하고 있고 대략적 이천이백 원이 계속 저, 저항대죠. 그죠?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딛고 무너지면 다시 저점대까지 내려갈 것인데 이천이백 원 딛고 다시 되돌려서 이십 선 딛고 올라가면 한번 돌파가 나올지 한번 관심, 대략적으로 오 선 돌파. 여기 음봉의 중심이기도 하고 오 선이기도 하고 여기 도지 두 개의 저점이기도 하고 여기를 한번 중요하게 보고, 다음에 이차전지 쪽으로 코스모 신소재 많이 상승하고 이백 선 장기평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 뒤져주고 고점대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 저점 찍고 고점 딛고 이십 선 근방에서 되돌리면은 한번 시세 가능한 패턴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이평선들 지금 다 모여 있어요. 자, 대략적으로 이날 양봉 십자도지의 상방 돌파 한번 중요하게 보고요. 자, 이번 주는 거의 다 기술주 중심이었는데 그 말은 지수가 움직여줘야 해당 종목들도 움직여줄 수가 있고, 지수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이번 주 관심 종목보다는 단기 테마들을 봐야 되겠죠. 뭐 전쟁 지속에 대한 전쟁주라든지 뭐 음식료들, 그 다음에 뭐 전염병 갑자기 또 터질 수 있고, 그 다음 정치주들, 이런 애들이 또 움직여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번 주 증시가 상승하면 기술주, 증시가 하락을 한다면 단기 테마들, 이렇게 한 주의 큰 가이드를 잡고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전략을 한번 짜보시고, 지금은 막 수익이 난다 그래도 크게 크게 먹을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항상 줄 때 챙겨야 되는 시기, 물린 게 있으면은 올라갈 때는 비중을 줄여나가는 시기, 이런 큰 가이드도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